갑니다! 그렇죠. 차준호 선수가 진짜 잘해요. 숨은 고수라고 해도 진짜로 진짜 잘하십니다. 일단은 현재 다섯, 일곱 시 진영의 파랑색깔 이건주 테란 현재 무려 오 킬 정도, 아니 오 킬 정도가 아니라 오 킬이나 했고요. 그리고 일곱 시 진영에는 말이죠. 일곱 시 진영에는 위코 마이웨이 씨알아이디 쓰고 있는 차준호 프로토스입니다. 야, 차준호 선수가 진짜 잘하거든요. 진짜로 숨은 고수라 해도 믿을 정도로 진짜 잘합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과연 차준호 선수가 이건주 선수의 오 킬을 과연 끊어줄 수 있을지, 야, 과연 이게 가능할지 보겠습니다. 이게 쉽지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야, 일단 보겠습니다. 어, 고구마님 방송 키셨네. 고구마님 방송 가야지. 일단은 차준호 선수는 지금 게이트 무난하게 올라가고 있고, 그렇죠. 이건주 선수도 지금 barracks 올라갑니다. Barracks 올라가지고 있고, 차준호 선수가 이제 가스도 올려주면서, 그렇죠. 요새 들어서 테란전에서 이제 게이트 서치가 아니라 거의 뭐 코어 서치를 거의 해주는 모습이죠. 아, 그렇습니까? 최신현 씨는 왜 거기서 놀고 있죠? 제가 봤을 때 고구마님의 스승님은, 어, 창석이 반갑다잉. 제가 봤을 때 고구마님, 승재님이 최신현 선수한테 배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최신현한테. 예. 야, 일단은 지금 정찰 안 갑니다. 일단은 정찰 안 가고 있어요. 일단은 지금 정찰 안 가지고 있습니다. 정찰 안 가지고 있고, 테란은 지금 열두 시 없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바로 일곱 시 가질 거고, 야, 차준호 선수가 일단 정찰 계속해서 안 가고 있습니다.
일단 계속해서 정찰 안 가지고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dragoon search를 해줄 생각인 것 같습니다. 이거 기정형이 다시 반갑습니다. 그렇죠. 지금 dragoon search를 해주면서 이제 가스 조절까지 무난하게 해주고 있고, 아 그래 찬호야 반갑다잉. 찬호야 반갑다잉. 어 그래 찬호야 반갑다. 지금 일 킬만 더 하면 all kill입니다. 시불의 이건주 선수가 일 킬만 더 하면 all kill입니다. 어 그래 찬호야 추천 고맙다잉.
하직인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 박승재 선수, 고구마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이천, 이천 이상 갑니다. 계속 하시면은. 왜냐면은 이게 또 있기 때문에 그 잠재력이 있습니다. 일단 가스를 이제 올려줘야 됩니다. 차준호 선수도. 차준호 선수가 이제 가스 올려주면서 이제 삼가스로 파줘야 되는데, 일단 미네랄, 야, 차준호 선수가 잘해줍니다. 어, 주하나 반갑다. 이러면서 에스씨비 또다시 하나 더 돌려주고 있는 모습에 이건주 선수고요. 이건주 선수가 에스씨비 하나 더 돌려줬고, 이제 차준호 선수가 위치를 확인하면서 이제 티원 더블, 그렇죠. 투 게이트 올려주면서 티원 더블 해주고 있습니다. 야, 티원 더블 해주고 있고, 이거 들어갑니다. 이거 들어가요. 들어가요. 메시 드리블, 메시 드리블, 메시 드리블, 이건주 드리블, 드리블 돌파, 드리블 돌파, 드리블 돌파. 야, 이건주 선수의 드리블 돌파. 야, 이건주 선수가 드리블 돌파하면서 일단 본진을 다 확인합니다. 지금 일단 드리블 돌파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야, 일단은 확인해줬고요. 지금 드리블 돌파로 다 확인해주면서 이제 two gate를 봤기 때문에 바로 two factory, 그렇죠. 바로 초콜릿 공장 두 개 더 올라갑니다. 바로 두 개 더 올라갑니다. 그렇죠. 초콜릿 공장 바로 두 개 올라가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아이고 동명님 반갑습니다. 형주 반갑다잉. 형주야 이기고 있나? 첫 경기인데 이기고 있냐?
보건맛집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일단 마당이 프로토스가 좀 더 빠르죠. 그렇죠. 프로토스가 좀 더 빠릅니다. 지금. 이러면서 지금 two gate에다가 Stargate! 어? 잠시만요. Stargate? 스라게이트 지금 Stargate 올라갔습니다. 지금. 야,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그거거든요? 야, 일단은 이거 이지식이죠. 그렇죠. 이거 정혜선식 캐리어. 이거 정혜선식 캐리어입니다. 지금. 야, 이거 은규형님 반갑습니다. 미쳤습니다 이거. 야, 이거 차준호 선수가 정혜선 선수의 경기를 봤나요 지금? 진짜로 갑니다. 어? 근데 one Stargate, 와, 그래도 이 선수 two Stargate네요. 아, 이건 정혜선 선수랑은 약간 다릅니다. 야, 일단 다르고, 야, 근데 위치가 좋아요 지금 Stargate.
야, 이러면서 지금 차준호 선수가, 야, 일단은 근데 이건주 선수가 한번, 아이고 맘스터님 추천 감사합니다.
맘스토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거 근데 한번 압박 갑니다. 어, 일단 한번 가는데요 지금 압박. 근데 two gate라서 막을만 하거든요. zealot도 나와요. zealot 나왔어요 지금. 야, 이거 과연 막을 수 있을지. 차준호 선수가 dragoon이 현재 다섯 개고요. zealot 한 기가 몸빵 세우면서 한번 싸먹겠다 이거거든요. 과연? 어, 근데 이거 한 번에 훅 가는데 과연? 야, 컨트롤 좋아요 차준호. 야, 마인 제거 상당히 잘해줬어요 지금.
윈스커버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주혁이 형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이거 차준호 선수가 탱크 한 기 잘 잡았고, 야, 차준호 컨트롤이 미쳤는데요 차준호. 어, 너무 잘하는데요 차준호 선수가. 어, 근데 여기서 여기서 그렇죠, 마린 두 개 별거숭이. 야, 이거 마인 마인 있는, 야, 그래도 컨트롤 양 선수 너무 좋은데요. 뒤에서 이제 vulture 계속해서 달려오고 있고. 야, 이거 어? 야, 차준호! 차준호! 어! 차준호 선수 컨트롤! 야! 야, 차준호 선수 와! 아, 이러면서 캐리어 찍었어요. 야, 이거 뭐 휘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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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차준호 선수 dragoon 컨트롤 상당히 잘. 아이고 인택님 반갑습니다. 야, 드라컨 미쳤는데요. 야, 이러면서 일단 일단 스캔 뿌렸죠. 여기랑 여기 뿌렸어요. 일단 몰라요. 캐리어 몰라요 지금. 아무리 올라갔긴 했는데 캐리어 모릅니다 아직. 몰라, 모를 거예요 지금. 야, 이거 차준호 선수인가요? 김택용인가요 진짜로? 야, 뭐 김준호인가요? 네, 죄송합니다. 야, 이러면서 <laughs> 일단 세 시 쪽 째줍니다. 야, 근데 컨트롤은 진짜 좋았어요 차준호 선수가. 어? 네, 안인태 선수는 이제 종최전은 이 부입니다. 네, 안인태 선수는 이제 이 부입니다. 네, 안인태 선수는 이제 이 부입니다. 여러분들 내부리, 내부리그 있죠? 내부리그 하실 때 티어 조정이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 프로리그랑 종최전 그리고 스타리그 간 걸로 종최전 등급이 내부리그 등급 맞나요? 하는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비슷할 거예요. 비슷할 거예요. 왜냐면은 약간 비슷할 거예요. 그 안인태 선수가 원래 삼 부 리그에서 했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부 리그로 올라갑니다. 안인태 선수는. 네, 그렇게 할 겁니다. 네, 엄청 많이 조정이 있을 거예요. 조정이 엄청 많을 겁니다. 조정이 진짜 많을 거예요. 보니까 많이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이러면서 지금 그렇죠. 지금 캐리어는 깜짝도 모르죠 지금. 네, 아예 모릅니다. 아예 몰라요 지금. 네, 아예 몰라요 지금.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네, 액션 형님은 제가 봤을 때 삼 부 리그에 있으실 것 같고요. 느낌상. 네, 삼 부 리그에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은 이게 보니까 한 군데 너무 그렇죠. 스타리그도 사 강까지 가면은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본진에 스캔을 안 뿌리고 계속해서 마당에다 뿌리면서 일단은 지금 그렇죠. 이제 vulture 돌립니다. 일단 vulture 돌립니다. 사 부 리그는 이제 B 이하입니다. 무조건 C입니다. C, C, C 사람들만 무조건 모을 거예요. 야, 이거 캐리어? 캐리어입니다. 캐리어. 야, 이렇게 되면 탱크가 와주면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거든요. 지금 이건주 선수가. 아, 이렇게 되면 이건주 선수가 바로 그렇죠. 후퇴해야 됩니다. 거의 일본 왜군 마냥 지금 후퇴하고 있거든요. 왜군 마냥. 그렇죠. 지금 야, 항공모함 지금 그렇죠. 거북선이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야, 지금 상당히 잘해주고 있고 그렇죠. 현레더 천사백이라고요. 그 현레더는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ladder가 빡세가지고 전부 다 ladder가 낮더라고요. 보니까 장지훈 선수가 ladder B입니다. 네, 그러면 말 다 했거든요. 아, 모기 한 마리가. 야, 이게 또 캐리어가 벌써 공일업이 돼 있어요 지금. 장지훈 선수가 그럼 ladder B이기 때문에 그럼 삼 부 가야 됩니까 형님? 그건 아닙니다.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야, 일단은 지금 캐리어를 받기 때문에 골리앗이 나오긴 하나 골리앗이 아직까지 노업이거든요 지금. 야, 이거 차준호 선수가 경기 접겠는데요 이렇게 되면. 인터셉터 저, 저 저글링만 한 거 상당히 세다고. 그렇죠. 상당히 셉니다. 야, 일단은 이거 그렇죠. 이 병력으로 한번 견제를 가주는 건 상당히 좋아요 지금. 상당히 좋은데 이게 본진이 근데 다 털리거든요 지금. 야, 이거 본진에 막을 병력이 없습니다 지금 이건주 선수가.
테라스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 진가님 추천 고맙게 감사합니다. 야, 이거 이렇게 되면 지금 캐리어 한 기를 반피까지는 깎아놨는데, 야, 이것도 아머리 점사하면 또 똥냄새 납니다. 이거 이렇게 되면은 아머리 점사하면은 어? 그렇죠. 지금 그래도 차준호 선수가 유리하긴 한데, 어? 캐리어? 어? 캐리어 잡혔고요. 잠시만요. 캐리어 잡혔고 셋시는 깨졌죠 지금? 차준호 선수가. 차준호 선수가 집중해줘야 됩니다 지금. 그래도 아무리 유리하긴 한데 지금 집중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렇죠. 일단은 armory 점사, 그렇죠. armory 점사 해주는 모습이고, 이 dragoon도 빠르게 observer가 띄어져 있으면, 그렇죠. 옵저버 나오면 바로 여기 압박 가주면 좋거든요. 여기 삼룡이 쪽으로. 야, 일단 armory가 깨져버립니다. 아, 이거 armory가 깨지면은 이제 안 나오거든요. 이제 interceptor 이제 채우려고 이제 준비해야죠. 야, 이러면서 몰래 멀티까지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에 준호 준호 차준호 선수. 야, 준호 준호 차준호 선수가 지금 준비해주고 있고, 지금 몰래 멀티 열한 시까지 해주고 있고, 이 병력으로 빨리 견제해주면 좋습니다. 여기 빠르게 견제해주면 좋거든요 지금. 야, 팩토리가 지금 다 깨져가지고 사 팩토리고요. armory가 깨져가지고 지금 안 나옵니다 지금. 그렇죠. 골리앗이 안 나오고 이러면서, 그렇죠. 한번 압박 가주면 되거든요. 캐리어가 네 마리입니다 무려. 벌써 캐리어 네 마리예요 지금. 캐리어 네 마리고, 이거 dragoon 압박, dragoon이 압박 갑니다. 이거 dragoon이랑 같이, 그렇죠. 캐리어랑 dragoon이랑 같이 갑니다. 한큐형님 반갑습니다. 어, 근데 이거 터렛이 많아가지고 어찌어찌 계속해서 막습니다. 어? 야, 근데 캐리어 다섯 개. 어, 마인! 잠시만요. 이거 어찌어찌 막고 있고, 지금 막고 있는데 테란이 아직까지 공일업입니다. 아, 이게 너무 크네. 지금 공일업인 게 너무 커요 지금. 프로토스는 현재 공이업이, <gasps> 야, 캐리어가 벌써 공이업이에요 차준호 선수가. 야, 이거 차준호 선수가 벌써 공이업이어가지고 상당히 세거든요. 이 공이업 interceptor가. 이거 상당합니다. 이거 캐리어로, 그렇죠. 이거 탱크 점사해주면서, 그렇죠. 아, 이거 탱크 점사 잘해주고 있고, 공이업이어가지고 금방 녹습니다 지금. 골리앗도 못 뽑기 때문에. 어, 근데 지금 계속해서 맞습니다 지금 차준호 선수가. 어, 잠시만요. 좀 더 집중을 해줘야 됩니다. 차준호 선수도 지금 잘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이러면서 일단 zealot 바로 뗐어요. zealot 바로 뗐고, 어, 일단은 이건 아니죠. 지금 차준호 선수가, 차준호 선수가 이런 거 돌아가지고 마당에 캐리어, 그렇죠. 견제해주면 좋은데 계속해서 삼룡이 쪽을 견제해주려고 합니다 차준호 선수가. 야, 근데 이 몰래멀티가 상당히 큽니다 지금. 차준호 선수도 지금, 그렇죠. 돌리면 되거든요 캐리어를. 캐리어 돌리면서 캐리어 계속해서 꾸준히 뽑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러면서 지금 또 돌아갑니다. 코어에서 또 공업 돌아갑니다. 그렇죠. 여기 아무것도 없거든요 이건주 선수가. 이거 어찌 어찌 이건주 선수도 이백 채우면서 경기하면은 또 모르, 어?
야, 이거 또 캐리어 잘렸고요 지금. 잠시만요, 이거 좀 이상해집니다 경기. 아직까지 프로토스가 좋긴 한데 테란도 먹고 있는 자원은 똑같거든요 지금. 어, 창성이 반갑다잉. 먹고 있는 자원은 근데 똑같은데, 야, 근데 공이업된 인터셉터가 너무 세요 지금. 야, 상당히 세긴 합니다 지금. 야, 일단은 지금 여기 멀티가 어, 열두 시 몰래 멀티 이건주 선수도. 야, 양 선수 다 몰래 멀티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러면서 지금 포토캐논 하나 있는데, 이러면서 마당에 마당에 견제, 여기 견제 견제해주고 있으나 지금 캐리어로는 여기서 계속해서 지금 견제해주고 있고요 지금. 여기는 일단 막힙니다. 야, 캐리어를 계속해서 꾸준히 뽑아주고 있어요 지금. 차준호 선수가 계속해서 뽑아줍니다 캐리어를. 야, 일단은 테란이 많이 불리하긴 한데 진짜로 열심히 잘 비비고 있거든요. 지금 칠백 톨이고요. 칠백 톨이고 일단은 지금 스캔 뿌리면서 어, 근데 여기로 가면 또 들키거든요 몰래 멀티. 야, 근데 dragoon이랑 싸먹겠다. 야, 차준호 선수가 병력적인 움직임 상당히 좋았어요 지금은. 병력 움직임 상당히 좋았어요 지금. 이제 캐리어가 여기 네 대 있거든요. 여기 한 대 지금 합치면 좋습니다. 여기 지금 다 뭉쳐야죠. 여섯 개 따로 싸우는 것보다 뭉쳐서 한 번에 공격 가면 좋아요 지금 차준호 선수가. 야, 이러면서 탱크 점사도 잘해주고 있고요 지금 차준호 선수가. 야, 차준호 선수가 공업을 미리 잘 돌려놔가지고 캐리어가 너무 센데요 지금. 근데 테란도 이제 공일업이고 이제 일업도 찍었죠. 테란도 그래도 테란도 일업 찍었어요. 그래도 어찌 어찌 어? 테란도 어찌어찌 찍었고 이러면서 지상병력까지 도우러 옵니다. 그렇죠. 지상병력까지 이제 공격 와줍니다. 그렇죠. 같이 싸워야 되고 이러면서 지금 봤죠? command로 봤어요 지금. 멀티를 확인했어요 지금. 어? 차준호 선수가 어? 캐리어 또 잃었어요 지금. 아, 근데 이거 병력 먹히겠는데요. 그렇죠. 캐리어가 여섯 개나 있고요 지금. 야, 이것도 병력 먹힙니다. 이건주 선수가 결국에는 또 먹히고 있는 모습이고요. 야, 이건주 선수가 병력 먹혔고요 지금. 야, 이렇게 되면 지금 본진이랑 마당이 말랐기 때문에 삼용이 밖에 없거든요 지금. 야, 이거 삼용이 밖에 없어가지고 그렇죠. 탱크 점사하면서 그렇죠. 탱크 점사하고 dragoon이 압박. 꽁 던지러 갑니다. 꽁 던지러 갑니다. 꽁 던지러 꽁 던지러 가주는 모습에 차준호 선수고, 야, 이거 이건주 선수가 오 킬까지 해줬는데, 아, all kill 딱 눈앞에서.